안녕하세요. 경희궁 지니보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 힘을 입어 여러분께 또 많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 돼지띠, 돼지띠 분들 칠월달, 팔월달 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개개인 차이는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부분으로 일단은 말씀을 드리는 거니 또 제가 계속 영상은 올릴 거예요. 올려드릴 거고 이제 나중에는 좀 나이별로 음, 이렇게 딱딱 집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 어, 좀 차, 일단은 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 시간에 돼지띠 칠월달부터, 칠월달부터 말씀드릴게요. 금전의 운은 조금 안 좋아요. 돈이 자꾸 나갑니다. 금전의 운은 좀 금, 돈이 자꾸 나가니 조금 답답하시긴 하나 재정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 그리고 집터, 어, 땅을 산다든지 이사를 하신다든지 어, 가게를 또 이전을 하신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조금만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올 가을 어, 완전 하반기, 하반기부터 계획을 세워놓고 어, 이렇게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 이미 조금 어, 이렇게 어떤 매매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이렇게 침체가 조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가을 수정까지는, 가을부터는 조금 괜찮으니 칠월 달에는 어차피 조금 참으신 거 조금만 더 참으셨으면 좋겠고요. 집터, 이사, 가게 이전 조금만 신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건강 부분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조금 내가 게으름이 찾아와요. 게으름이 찾아와서 내가 할 일을 조금 미뤄지게 됩니다. 어, 몸이 무겁고 어, 내가 이렇게 자꾸 잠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서부터 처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좀 내가 할 일을 미뤄지게 되는 형국이 들어옵니다. 건강은 조금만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조금 이렇게 안 좋은 일로 우환이라는 게 조금 비치기도 해요. 어, 이거는 개개인마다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좀 이렇게 우환이라는 게 비치기도 하니 내 집안을 조금 둘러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음, 어리 나이가 좀 연소하신 분들은 어, 부모님을 조금 챙기시는 부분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연세가 있으시는 분들은 나이가 조금 어, 이렇게 있으시는 불혹의 나이나 지천명의 나이에 이렇게 계시는 분들은 내 집안을 어, 이렇게 조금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독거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돼지띠 분들 중에서 이렇게 삼십 대들이 있어요. 이 삼십 대들 중에서 결혼을 앞두신 분이 있거든요. 어, 이 결혼을 앞두신 분, 결혼 운은 좋습니다. 자, 이제 칠월달 말씀드렸고 이제 팔월달 말씀드릴게요. 약간의 어, 고소권이 비쳐요. 어, 관재나 이렇게 고소권이 비치니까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소권이 비치니까 그거는 어, 어떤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고 어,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다 틀리시니 고소권은 비쳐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취업을 앞두신 분들 너무 좋아요. 새로운 어, 취업을 할 수 있고 또 이직이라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파이팅 하세요. 취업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안 좋은 거는 뭐냐, 이별수가 있어요. 이별수가 있으니 어, 그거는 조금 안타깝다. 어, 이별수는 비칩니다. 나 그리고 금전운, 금전운은 내가 조금 돈이 자꾸 많이 쓰게 돼. 많이 나가게 돼. 어디다 썼는지도 모르겠어. 근데 돈이 자꾸 많이 나가게 돼요. 어, 재정관리 잘 하셔야 되고, 이렇게 배신수라는 게 자꾸 들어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팔월 달에는 조금 안 좋은 게 많다. 어떡하죠? 어, 여러분. 아, 이렇게 좀 화이팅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좋은 거는 우리 팔월 달에 취업하시는 분들만 조금 좋고 나머지는 조금 안 좋네요. 힘을 내시고 전체적인 이거는 부분이니까 개개인마다 좀 이렇게 차이는 있습니다. 좀 자세하게 조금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다 그러면 열, 언제든지 뭐 연락을 주시고요. 또 앞으로 경희궁 지니보살이 이렇게 영상을 자, 또 이렇게 계속 올릴 거니까 나이별로 이렇게 해서 계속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제가 앞으로 영상을 또 계속 올릴 거니까 좀 많이 구독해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돼지띠 칠월달, 팔월달 말씀드렸고요. 여러분 날씨도 덥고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침체되는 이 경기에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